안녕하세요. 오석태 교수입니다. 오늘은 모체소스 네 번째 시간으로 홀랜다이즈 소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홀랜다이즈 소스는 마요네즈와 함께 유화를 시켜서 만든 대표적인 소스입니다. 유화작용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기름이나 물과 같이 섞이지 않는 두 가지 재료를 유화 매개체를 사용해서 새로운 하나의 물질로 만들어내는 조리 기술입니다. 홀랜다이즈는 노른자가 가지고 있는 자연 유화 성분인 레시틴을 이용해서 버터와 유화시켜 만든 소스입니다. 5가지 모체 소스 중에서 성격이 매우 독특하고 마요네즈와 함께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이 홀랜다이즈 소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랜다이즈 소스란 더치 소스, 즉 네덜란드 소스를 칭하는 프랑스 말인데 왜 네덜란드와 연결이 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프랑스인 위그노가 네덜란드 망명시설에 배운 조리법을 프랑스로 가져왔다는 설이 아주 유력합니다. 이 홀랜다이즈 소스에 대한 기록은 1573년 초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다가 1651년에 와서 라바렌이 자신의 요리책에다가 아스파라거스에 곁들인 이 소스 레시피를 써서 출간하게 됩니다. 그래서 19세기까지는 더치 소스와 홀랜다이즈 소스가 같이 혼용되어 사용되다가 20세기에 접어들면서 홀랜다이즈 소스라는 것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홀랜다이즈는 세계적인 소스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홀랜다이즈 소스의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계란 노른자와 정제된 버터가 만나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맛을 더하기 위해서 소량의 물과 레몬 주스, 식초에 통후추를 넣어서 졸인 액체를 한두 스푼 정도 더 넣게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마요네즈와 아주 유사한데 따뜻한 중탕기 위에서 열을 가해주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휘핑볼에다가 식초와 향신료를 넣어서 졸인 액체를 첨가해서 계란 노른자를 함께 거품기로 저어주게 되면 계란 노른자가 크림 상태로 변하면서 유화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때에 정제시킨 따뜻한 버터를 넣어주게 되면 노른자 속의 유화제가 버터의 기름 입자를 하나씩 감싸면서 수분과 함께 굳어져서 단단한 크림 상태가 됩니다. 완성이 된 홀랜다이즈 소스는 윤기도 나고 또 매우 부드럽고 색깔은 잘 익은 레몬처럼 밝은 노란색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홀랜다이즈 소스는 요리의 메인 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매우 다양한 파생 소스로 만들어져 사용되게 되는데, 홀랜다이즈에서 파생되는 대표적인 소스로는 샬롯과 타라곤, chervil 등을 넣어서 만든 베어나즈 소스와 또 토마토 페스트와 생크림을 넣어서 만든 초론 소스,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졸여서 zest와 함께 넣어서 만든 말테이즈 소스가 아주 대표적입니다. 현대에 와서는 더욱더 다양하게 만들어지긴 하는데, 특별하게 푸른 채소인 아스파라거스와 브로콜리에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그 베네딕트, 그리고 poach한 생선에도 이 홀랜다이즈 소스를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이 홀랜다이즈 소스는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숙달된 조리 기술이 요구됩니다. 여기서 숙달된 조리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많이 경험을 해서 몸에 익히고 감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조리 기술을 말합니다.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 때 중요한 3대 요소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온도와 그리고 두 번째는 버터, 그리고 세 번째는 위생입니다. 첫 번째 온도에 대해서는 이 홀랜다이즈 소스는 정제된 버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조리를 할 때뿐만 아니라 보관을 할 때도 일정한 온도를 유지시켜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은 셰프들은 이중탕에다가 볼을 올려서 소스를 만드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온도가 급격하게 변화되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온도가 너무 높으면 노른자가 익어서 덩어리가 지게 되고, 또 온도가 너무 낮게 되면 버터가 굳어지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조리를 할 때에 중탕의 온도가 섭씨 60도에서 70도 사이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홀랜다이즈 소스는 정제되지 않은 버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제되지 않은 버터에는 수분과 우유 잔존물이 남아있기 때문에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었을 때에 깨끗한 상태로 얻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풍미가 좋은 버터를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깨끗하게 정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홀랜다이즈 소스는 위생관리를 하는데 철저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조리와 보관할 때에 40도와 60도를 유지해 줘야 되는데, 이 온도가 미생물이 생장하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이고, 또 홀랜다이즈 소스에는 영양과 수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조금만 주의를 게을리해도 이 박테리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 때 위생수칙을 잘 지키기 위한 몇 가지 방법도 알려드리게 되면, 첫 번째, 소스를 만들 때 사용되는 기구와 기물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구로부터 소스에 오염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만들어진 소스는 가능한 빨리 사용하며 2시간 이상 보관하는 것을 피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사용하다 남은 소스와 새로 만들어진 소스를 절대 섞어서는 안됩니다. 그 이유는 사용하다 남은 소스에는 어느 정도의 박테리아가 생장되어 있다고 하는 가정하에 새로운 소스를 섞게 되면 이 남아있던 박테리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순식간에 이 소스가 오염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홀랜다이즈 소스는 다른 모체 소스와는 달리 대량으로 만들어서 놓은 다음에 덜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바로바로 만들어서 단시간 내에 사용하는 것이 다른 모체 소스와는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모체 소스 네 번째 시간으로 홀랜다이즈 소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석태 교수였습니다.